사일오일 번님입니다. 엔케이맥스라는 종목입니다. 이만 이천삼백삼십 원 매수가 십 퍼센트인데요. 시월째 지금 제가 보유하고 있어요. 이번에 좀 기대했는데 오늘 외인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비중 이십 퍼센트입니다. 라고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자사의 면역항암제 슈퍼 엔케이, 이거 투여받은 다섯 명의 말기 암 환자가 세 명, 다섯 명 중에 세 명 효능을 확인했다.
네.
이런 이슈가 있었잖아요, 전문가님. 근데 주가가 오늘 십이 퍼센트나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
네.
이게 왜 그런 건지도 좀 궁금하고요. 이분 지금 들고 계신데 어떻게 좀 대응 전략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?
자, 일단 저는 솔직히 저희가 통계를 좀 전공했던 사람이거든요.
음.
근데 아까 그 다섯 명이라고 하는 거는 좀 누가 봐도 표본이 좀 적지 않나요? 네, 사실 다섯 명이라고 하는 표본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다섯 개의 동전을 가지고 다 같이 뒤집어도 다 같이 앞면이 나올 수도 있고 다 같이 뒷면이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적은 수이기 때문에 일단 표본이 적었다라는 것도 시장의 평가였을 것 같고요.
어, 그쵸. 음. 어.
왜냐면은 성공한다, 성공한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지만은 결과를 봤을 때 다섯 명 갖고 했냐 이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
음.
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미 그것으로 인해서 만 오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면은 그죠 삼십 퍼센트 정도의 주가까지는 반등을 시켜준 상태에서 이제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어, 오늘은 좀 차익 실현 물량이 좀 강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앞으로 끝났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전혀 아닙니다. 그냥 사람들이 실망 매물로 던졌으면 왜 던졌을까라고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본 거예요. 왜냐하면 주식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생각을 해보는 과정들을 좀 겪게 되는데 아마 저였다고 하면은 그래서 아마 실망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을 좀 하고요. 어, 반대로 이제 어, 이런 이슈들을 제외를 하고 그냥 단순히 수급과 좀 기술적인 부분들, 좀 차트적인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어, 다행히도 끝난 것 같지는 않아요. 내일 당장이라도 반등은 나올 수도 있는 어, 구간이기 때문에 어, 일단 내일 장, 상황이 좀 제일 중요할 것 같고 내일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요. 일단 첫 번째로 안내드리고 싶은 점은 이만 원 정도 되면은 일단 조금 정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앞서서 이만 원부터 이만 이천 원까지 형성된 매물도 굉장히 두껍고요. 이번에도 이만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내려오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오늘 많이 아침에 시초가로 들어갔던 매물들이 바로 또 이제 손실 물량들이 됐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만 원 회복되면 아마 오늘이랑 지난주에 매도, 매수하신 분들은 바로 던질 거거든요.
음.
그래가지고 쉽게 이만 원 넘어가긴 어려워 보이니까 혹시나 반등 나오면 이만 원부터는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요.
내일도 반등이 안 나오게 되면은 좀 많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. 이제 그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내일 반등이 안 나와도 조금은 줄일 필요가 있으시니까 어, 솔직히 말씀드리면 엔케이맥스가 지금 당장 어떤 악재가 있다라고 제가 짚어드리긴 좀 어려운 구간이라서 이거 오늘 십이 퍼센트 하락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가 어, 해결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에는 좀 실망 매물성으로 아니면은 실망 매물 플러스 최근에 올라온 거에 대한 차익 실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엔케이맥스는 좀 매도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음, 아, 아쉽게도 조금 매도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이만 원 좀 반등 나오면 그때부터 정리를 좀 하시는 전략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힘내시고요.